자, 오늘 귀한 게스트분, 네, 저와의 또 같은 띠, 또 띠동갑 행님, 원숭이들의 집합, 네, 민기 형님, 여기서 그레이 형님을 모셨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큰 박수
예.
아,
자, 일, 이 화 재밌게 봤어요.
아이고 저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네. 이 화의 이제 주인공 우리 둘 아닙니까? 마지막 네, 엔딩에서 유, 윤비 씨, 마이클과 그레이가 딱 이제 장면을 장식하게 되는데 아, 삼, 사가 너무 기대가 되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삼, 사가 사실 어, 저희가 마지막 형님 말씀대로 two shot으로 딱 끝났잖아요.
음. 음.
이게 그 누군가의 거짓말로 인해 누굴까요?
야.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인기를 못 얻어가지고 한 표 받는 바람에.
그러니까 인기를 진짜 저는 여기서부터 이제 좀 저희의 그 재밌는 드라마가 시작되지 않았, 않았는가.
어.
그럼 한번 보, 볼까요?
자, 한번 봅시다. 아, 기대되네.
네. 아, 씨. 죄송.
당신은 불순 분자입니다.
걱정 상관없어.
벤자민이
불순 분자는 불신을 조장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뱀같이 생겼는데 이걸 우리가 몰아보다니.
그러니까요.
엠브이피로 선정된 토론자는 카렌 삼천님입니다.
적극적인 캐런. 카렌이 엠브이피. 카렌이 스파일 수도 있어요.
스파이 짓을 하려고 했는데 엠브이피를 받아버렸다.
오늘부터 사상 검증이 가능합니다. 페르미 추정은 기초 지식과 논리적인 추론만으로 근사치를 추정하는 활동입니다.
고애신하고 그레이가 쓰, 음식 쓰레기 봉투가 어딨냐고 해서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아 지금 마치 엘리트인 것 마냥 엘리트 맞잖아요, 근데 형님.
우리 아파트는 없단 말이야.
근데 사실 이 게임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어, 못 맞추라고 한 거예요 거의.
음. 아니 근데 제작진은 이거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맞췄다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네.
첫 문제부터 한번 보자고요.
그러니까요.
몇 개나 맞췄나.
그걸 제가 맞췄어요.
바보 된 느낌이야 이거.
정말 세상 물정을 모르시는구나.
야, 너도 몰랐잖아.
그 와중에 아, 벤자민이 어떻게 합니까? 대원 외고 출신이 어디서?
자, 분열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현실감이네요.
음, 그러니까 현실 감각이 이런 현실 감각이었네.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아무도 모르게 모르게 생겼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입대한 육군 일반 병사가 한 푼도 안 쓴 채 월급을 전부 모았다면 저녁 때까지
형님은 만기 전역이시죠?
전역이죠. 만기 전역.
모은 순수
여기 다 만기 아니에요.
얼마일까?
벤자민 모르겠네.
카투사, 카투사.
카투사.
네, 카투사.
새로운 인상안이
근데 이거 기사를 좀 많이 봐가지고
이백만 원 넘게 준다고 했는데 그거를 지금
약속을 못 지켰죠.
형님이 제일 예리하게.
그거까지는 알아요.
아, 요, 요 기사가 있다고 내가 이걸 봤던 기억이 나서.
이건 정말 때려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머리를 맞대도
그래도 일단 머릿속에 떠오르는 숫자가 그걸 기반으로 계속 기억이 나요.
너무 바보들이 합창 같지.
백팔십.
삼천이백사십만 원.
삼천이백사십만 원? 아유, 모르겠다.
와, 진짜 모르겠다. 나 진짜 미치겠다.
아, 제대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삼천이백사십만 원.
오답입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재도전 시 공금 오십만 원이 차감됩니다.
아니요, 넘어가시죠 이거.
그러니까 괜히
지금 그러니까 아직 거기까지 도달을 못했네. 한참 그러니까 공약이 없고
금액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
삼천이백사십만 원은 저희
너무 큰데?
백만 원이 안 된다고요?
좀 죄송하기도 했습니다. 되게 나라 위해 쓰시는 분들인데.
백고만 넌 좀 조용히 해라.
이런
네가 뭘 한다고. 물론 저도
그거는 아닌 건 알았죠. 말이 되냐 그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어, 이 자식이 뒤에서 아주
깐죽거리는데 아주 그냥.
벤자민 한국말 못하니까.
이행님. 아 이게 너무나도 좋은 캐릭터예요.
그래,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주세요.
불순 분장인 것도 저는 부러웠어요.
삼 단계 문제입니다.
만 칠천오백 명.
땡.
아 떨려.
오답입니다.
쪽팔려.
재도전 시 공금 오십만 원이 차감됩니다.
와.
차이가 크네요.
거의 절대수. 그러면 몇
와 이게
이거
팔십 퍼센트 좀 넘는.
거의 구십을 잡고서 내질렀어야 돼요.
그니까요.
큰일 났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 해가지고. 와 근데 이게 진짜 이틀째면은 제가 그 경력, 제가 서바이벌 경력직으로서 멘붕 오거든요.
탄핵당하는 거 아니야? 벌어오겠다고 호기롭게 나왔는데
우리 이때 진짜 분위기 안 좋았고.
와.
근데 솔직히 이거 너무 어렵지 않나?
개 어려워요 이거. 첫날에 딱.
자 이제 아우 네.
아,
내가 없잖아 지금. 어 그래.
아 형님 제가 또 미리 저는 이날 무조건 그 거짓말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잖아요.
네, 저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그렇지.
이 수익 활동하기 전에 저는 무조건 이 하우스에 남아야겠다.
어. 아.
왜냐면은 남아 있, 있으면 그것만의 또 잡담 모임이 되고 세력 조성이 되고 몰아가기도 이제 좀 뭔가 이게 가능해져요.
그렇지. 어.
그리고 저는 제가 한 표밖에 못 받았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 정보를 알려줌으로써 이 얘기함으로써 신뢰를 얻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날 사실 의욕이 별로 없었어요. 이거 나갈 때. 그래서 저는 형이 저 추천했을 때 저는 오히려 더 든 생각이 나까지 추천해? 그럼 제 경력직으로서는 생각 드는 게 이 형이 남아있고 나를 나를 수익 활동해서 여기에 참여 못하게 하려 봉쇄시키려고 하는구나.
와. 오케이 오케이. 보내고 내가 널 담그려고 했다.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제가 돌아와서 저를 악당으로. 저는 거의 아니 솔직히 경력직으로 이게 딱 급발진을 한 거예요.
됐어. 난 근데 혹시 다크를 원래 추천하길래 다크를 의심해서 보내고.
네. 네. 저는 일단 형님이랑 처음에 그래도 처음 저희가 술도 마시고 도원결의를 했잖아요 그때.
맞아. 첫날 술 많이 마셨지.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다크 형님은 일단 너무 뜬구름이어서 먼저 보내고 그래서 형이 있을 때 이걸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었어.
응. 야. 근데 만약에 내가 남았으면 이 판이 또 완전 달라졌겠다.
완전 달라졌어요.
아, 와 재밌네.
네. 뭐 이때 보시면 알겠지만 한번 보시죠.
이따가 저희의 이 사건을
한번 해봐요. 저는 필터가 없으니까.
왜 뭐냐면은 저도 제 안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이 다수가 이거를 투명하게 이 상황을 인지를 해야 제가 안전합니다.
아니 근데 다수가 어떻게 알아? 아, 인지.
네, 그러니까 이게 공론화 시켜야 된다 빨리.
근데 저는 형님을 믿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기 여기 여기 사람들은 너무 샌님이다.
오늘 결과에 대해서 되게 좀
어.
누군가 벌써 거짓말하고 있다.
흥미롭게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자, 시작됐다,
아, 진짜 맞아요.
네.
뭐 할까?
마이클.
진짜 뭐 할까요?
근데 뭘 할지, 어떤
자, 불 지피기.
불 지피기.
결과일지.
그러게요. 너무 궁금하다.
여기 다 그 모닥불 재료예요 지금.
너무 진짜 쟁쟁한 사람들이.
저는 딱 제 로직이 뭐냐면 어 내가 이렇게 거짓말 누군가 한 상황에서 전
네.
어,
튼 생각이 난 안전하지가 않다.
어,
그래서 이걸 빨리 말해야지 어떻게든 내 편을 마, 만들어야겠다.
음.
신뢰를 줘야겠다.
야, 근데 이거 좀 얍삽한 거야.
개얍삽한 거죠.
우리 둘을 밀어넣고 뒤로 슬쩍 빠지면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진솔하게 다가갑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신뢰해 주십시오. 하지만 이것 또한 제가 또 패착이었던 게 저랑 같은 이게 먹힐 줄 알고 했는데 한번 보시죠.
어. <laughs>
그레이 형의 입장은 나는 너를 뽑았다 라고 이제 하셨어요. 저는 한 표밖에 안 받았는데, 그래서 그때 저는 좀 멘, 멘붕이 살짝 왔던 게, 어, 그럼 분명히
형님 제 입장에서는
아, 당연히.
첫날에 거짓말이 누가 들통난 거잖아요.
아, 벌써부터 시작됐구나.
보통 스파이는
아, 졸라 웃긴다, 진짜.
네.
첫날부터 행동을 해요.
근데 근데 여기까지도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리한 게
첫날부터 아무것도.
어.
벤자민 형이 불순분자가 밝혀진 상황에서 이제 보면은 웃긴 게 첫날부터 행동을 했어.
어, 맞아. 어. 아, 그걸 우리가 또 의심하고 있었고.
캐런짓을 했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불순분자 첫날 행동하는데 저는 또 이거 이게 불순분자일 거다.
이 한 표 때문에.
네, 이게 왜냐면 거짓말을 아무도 할 이유가 사실 없잖아요.
아, 너무 웃기네. 야, 근데 여기 남는 거 되게 중요했다. 가서 바보짓 하는 거보다 여기 남아가지고 난 사실 이런 생각 일도 못하고 있었어.
맞아요.
와.
그래서 이게 진짜 이 잡담 모임의 중요성.
어.
왜냐면 이들 중에 그 저는 물론 흡연도 하고 저희는 하- 이게 또 따로 명분이 있는데 대놓고 이렇게 소수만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아, 나 남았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모든 게 달라졌겠죠.
음.
근데 나는 아니야.
아니요, 아, 왜요, 왜요, 왜요?
뭔데?
이것도 웃겨.
한 분의 스파이.
어.
이것이 분란의 조장 아니야?
그러니까
그쵸, 엄청난 분란이죠.
예.
나는 이 생각도 했어. 만약에 마이클님이 스파이시라면 하트를 두 개 받았을 수도 있잖아.
저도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둘을 갈라놓으려고.
네, 누구도 확인해 줄 수 없는 건데.
맞아요.
맞네.
아, 맞아. 우리가 잘 판단해보자.
야, 슈가 똑똑해.
네.
많은 생각을 하면서 듣고 있었어.
그러니까 진짜.
야, 씨, 이 안에서도 서로 못 믿긴 했네.
맞아요. 이게 이 하나의 화두 때문에 지금 형님 판은 지금 즐겁게 좀 문제를 좀 이게 아예 교양 있게 풀고 있고 저희는 이미 끝났어요 여기서 이미 이렇게 됐어요.
아, 재밌다.
큰일 났어요.
야, 마이클 쌤통이다 너 근데.
쌤통입니다.
음.
자, 어, 눈빛 달라졌어. 아, 의심의 눈빛 좋았어.
다들 어?
어? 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크랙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뭐야? 어,
균열이 지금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 다른 방향으로 진행이 돼요.
어.
저를 비롯해서 눈이 마주친 하마님하고 그리고 슈가님, 지니님 모두가 그렇게 얘기하는 마이클이 오히려 더 의심이 간다라는 입장이었고 그렇게 쉽게 들킬 스파이라고?
야, 헛수고했네.
라는 의심이 들 정도?
이게 예.
예, 맨.
이런
그러니까 제가 그 사실 제가 이때 다시금 말해서 제가 했던 프로그램도 역사상 제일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프로그램이 이겁니다.
어.
단언컨대. 왜냐?
아, 이렇게 안 낚이는 사람들이 없었어?
그러니까 다들 저는 이제 다들 서바이벌의 관점에서 이거를 좀 해야겠다. 그럼 진짜 저는 웬만해서 아니거든요.
어. 아, 너무 재밌다.
네.
사 단계 문제입니다.
씨, 돈을 사 단계까지 빵원이야.
이천이십이 년 기준 통계청 인구 총조사에 따른 전국 일 인 가구 수는
여기서 이제 벤자민이 엄청난 활약을 해요.
네, 이게 너무
아.
이 계산기 없으면 또 못하는 건데
삼십이
와.
이때 신뢰를 확 얻게 된다고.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면 전체 가구 수에서 이거
와.
그때 의심선상에서 아예 제껴지는 거야.
곱하면 그 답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에 대해서
활약을 너무
백곰돌도 그 나름의 어
위아래로 오 퍼센트니까 여기에 오를
잘했으니까 불순 분자면 이렇게 할 리가 없다.
이거 봐.
곱하면
이번 맞췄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도.
칠, 일, 육, 이, 육, 이, 공.
나 다리 떨고 있어.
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지금 봐도 너무 기분 좋네. <laughs> 난리 났어 이때. <laughs> 저거 하나 맞추고.
어, 이거 근데 진짜 소름인 게
예.
형님이 벤자민을 외치고 있어요 지금. 지금 형님은 불순분자인 벤자민의 활약을 해요.
나, 나 저러면서 머릿속에서 벤자민이 지워져 버렸어.
벤자민하고 네.
불순분자였어. 아예.
그리고 저 안에서는 제가 형을 몰아가고 있고 또 제가 몰리고 있고 지금 벤자민이 야,
아, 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가 여기 들어가서 이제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무용담을 털어놔. 벤자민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러면서 아예 어 의심 그러니까
그 벤자민 삭제됐어요. 그, 그때 캐렌 삼천이란 존재가 이게 잊혀졌어.
와, 진짜 벤자민 잘 데려왔다.
자,
벤자민은 뭐 다들 알겠지만 수학 천재 그거 다 계산해주고.
불순분자예요.
벤자민님이 정말 대활약하셨고 손으로 계산해서 숫자로 구현해 줄 수 있는 게 벤자민밖에 없었거든요.
와 대박이네. 아 재밌네 오늘. 네.
그냥 막 이거 막 계산만 해주는데 잘한다.
그러니까 이, 이 형님도 정, 정말 잘하는 게 지금 현재 이 방송에 그 서바이 경력직이 세 명 있어요.
아, 머리 쓴 거야. 음
딱 벤자민, 슈가 그리고 마이클.
맞아. 마이클.
저는 뭐 피해 게임 생존 남녀면 형님은 펜트하우스.
음
근데 제가 펜트하우스를 안 봤어. 봤었어야 돼.
음,
이 형님이 엄청난 거기서 뒤통수를 쳤다고 제가 나중에 들었거든요.
그랬구나. 근데 그 우리가 한 약속은 지켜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아예 안 받는 걸로 근데 네 명을 선택해야 되는 좀 문제가 생겨서
네. 네, 우리는 영원으로 하고 나머지 사람을 균등하게 배분할까요?
음.
그럼 그냥 제비 뽑기 할까요?
또 이게 다시 아까 말하자면 이틀째 날이니까
저 남은 그 집에 계신 여섯 분 중에서.
<laughs> 맞아.
저 개인적으로는 혹시 뭐 영원히 있는 분?
모두 지금 제가 느끼는 게 이틀째라서 모두 서로 립 서비스를 하네.
맞아, 맞아.
서로에게 잘 보이고 양보하고.
그렇지. 아, 저 때는 그랬어. 왜냐면 근데 상금이 만약에 사천만 원이 달라졌을 거야.
그러니까 네. 그렇죠. 이미지는 챙길 수 있게.
음, 이미지 챙기고 다음에 또 하면 된다. 그 액수 때문에 가능했던 거지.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그럼 저는 제비뽑기는 안 할게요. 제, 제 마음이 너무 불편, 불편한 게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저희가 오기 전에 약속을 했어요.
네.
우리가
저희가 안 받기로 약속을
그거는 본인들의 약속이고.
나도 제비뽑기 했어야 돼.
그러나
했어야, 지금 지금 지나면 했어야 돼요. 이게 이틀째라서 아직까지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다들 지금 발톱을 숨기고 있어.
너무 착해. 네, 다 숨기고 있어. 다들 그냥 다들 지금 위선자야.
예. 맞아.
솔- 솔직히 다들 지금 벤자민 뭐야 이거 웃고 있 혼자서 와 이걸 보고
그러네. 아, 웃고 있네. 이 개자식 이거.
와
아 재밌다.
저는 의견 동일해요.
혹시 그
저는 제비뽑기.
제비뽑기. 제비뽑기.
제
제가
저는 제비뽑기. <laughs> 이은비.
딱 이 형이 딱 제오 공화국이네 이 형은 제오 공화국을 꿈꾸고 있네.
아 나 네가 너무 웃긴데. 지금 신난 것 같은데.
아이, 아니, 저는 뭐 상관이 없으니까 저는 지금 불순 분자만 생각 중이고.
지금 솔직히 없죠.
저요? 네, 없어요.
어, 다크나이트님이시죠?
저 하마 씨한테 넘겨줘.
진짜요?
와.
저, 저는 없어도 산다니까.
알겠습니다.
이거 근데 잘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안에서 하마에 대한 이미지가 나는 저때 당시에 네.
네. 네.
좀 그랬던 것 같아.
저도 이때 제 이미지가 이 사람이 되게 진짜 본인만 생각하는구나.
어.
이 돈에 대해서 있을 때 저요. 또 냉큼 받은 게 아, 이 사람은 그래서 오히려 이 사람이 불순분자가 아니겠구나.
아. 아니다. 아 그건 확실하네. 맞아.
네, 왜냐면 너무 너무 솔직해서 이 사람 불순분자가 아니다.
아, 되게 솔직하게 접근했어, 진짜. 어. 맞네.
네.
불순분자 얘기 안 나오나? 어 하마가 백곰한테 다가갔네.
리더님이랑 하고 싶은 얘기.
어? 고, 아,
아 이거 우리가 모르잖아.
어.
와, 와, 소름.
오. 아 궁금하다. 야 무슨 얘기할까? 불순분자 얘기하려나?
분명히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와.
조금 걸리네.
아, 네.
오.
숙소 어디예요?
저 이쪽 위에.
음, 전 끝방이에요.
아, 네.
불순의 씨앗은 뿌려져.
어, 벤자민 그래. 너 궁금해해야지.
나 벤자민은 또 좋아할 거 아니에요.
나 백곰님 너무 신뢰하고 어, 그냥 공유하고 싶었던 거.
네.
제가 그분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나가 계시는 동안에 여러 정보를 많이 공개하셨어요.
네. 음.
되게 우리 사이에 비밀 같은 게 많아지는 음. 방향의 정보 공유였어서 어떤 얘기였냐면 이제
음. 이 상황을 제가 알고 있었으면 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네.
음, 그레이님이 약간 스파이로 몰렸던 거 없는 사이에 그리고 뭔가 리더로 몰아달라고 했던 마이크를
네.
<laughs> 야, 너 배신당했어.
아이, 당, 존나 배신당했네.
아, 쌤통이다.
몰랐지?
전혀 몰랐어요.
와, 개재밌네.
와, 개재밌는데요? 아, 어쩐지 다음날 제가 일어났는데 다들 눈빛이 형님, 형님 눈빛이 제일 안 좋았어요.
어. 어, 놀라. 안 좋아? 야, 나, 나 기억이 안 나면 보자.
그냥 뭐, 뭔가 저 제가 뭔가 액션을 해주길 바라시는 게 혹시 있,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아,
아,
어.
저 살려달라고요.
에?
여기서 에바네.
아이, 그래.
저만 했으면 안 됐지.
아, 자기 혹시 탈락하면 그거 써달라는 거구나.
이거는 안 돼.
야, 저 얘기 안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거 안 했으면은 진짜로
아, 아. 아, 너는 그냥 너 꼬질러서 화낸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 윤비 배신당했어.
이틀, 이틀째 만에 지금 한 명한테 거짓말 당하고 한 명한테 배신 당하고 투표 하나밖에 못, 호감도 하나밖에 못 받고 이틀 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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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개웃기네. 에이, 윤비.
네.
야, 너 때문에 지금 우리 둘만 지금 최애 의심받고 있어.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 발전에는 유능한 독재자가 필요한 시기가 있다.
아이고, 저도 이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야, 근데 이게 나는 채팅을 이걸로 토론 말로는 해봤어도 그 쉽지가 않더라.
그렇죠. 아니 진짜 어려웠어요.
내 나이에 이거 보고서
형님, 형님 무슨 생각으로? 아, 이거, 이거 이제야 저희가 backstory를 얘기할까요?
야, 내가 이렇게 바보 같아. 아, 네, 저것 때문에 진짜 개고생했어.
네.
나 그래서 토론할 때도 너무 힘들었어. 무슨 말을 못
맞아요.
저희 코스 아이디는
쓰겠더라고.
내가 자신 있으면 참여를 해야 되는 거고. 아,
근데 제가 기억 토텐탄스님이 토론 되게 잘했어요.
오늘은 무조건 참여해야 돼. 나는.
그렇지, 맞아.
와,
네, 되게 논리정연하게
어, 여기서 제일 못한 게 나였어.
말을 못하니까.
채팅으로.
세종대왕님과 이순신님을 너무 사랑하시네.
어, 그러네.
열렬 팬이네요. 저는 이때 이거 보고 하항, 하항님의 팬이 됐어요.
어, 뭐라고 했어? 아, 진짜?
제가 이때 그 저희 오이코스에 제가 하, 익명으로 하항님 팬입니다.
아, 맞아, 썼어, 누가.
네, 그게 저였습니다.
아,
저 이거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류의 좀, 아니 <laughs> 이게 저는 자유롭지만 가난하고 도태되는 인생 살고 싶습니다.
이 양반 마음에 드네.
음,
그런 개밥님이 인생,
그래, 그건 네 인생이야, 인생.
네, 네 인생이야. 네.
아, 여기서 군인인 걸 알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절정적이네.
나 저거 못 봤다, 근데.
와.
아, 후임.
후임들은 번이었던 게 어차피 공격을 그 육 일 내로 안 하면 오백만 원이, 그래서 어쨌든 공격을 한 번씩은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음, 음. 맞아. 차감이 되니까. 하긴 해야 돼. 음, 맞아.
소지금만큼만 차감되며.
오늘 들어왔어.
와.
아씨, 내일 들어왔어야지.
그러니까 잃을 게 이제 있으니까
상금이 내일 들어왔어야 오늘 내가
아, 와.
공격을 못 하잖아.
낭자 되게 영리하게 플레이했구나.
미팅을 할 수 있었는데. 이게 풀어줬고.
<coughs> 맞습니다. 와.
재밌네.
진짜 개재밌는데요?
사람의 어떤 생존 욕구와 그 본능을 제대로 건드렸어.
네, 심리. 맞아요. 맞아요.
저긴 근데 살아남을 때 나도 보니까 사상이나 가치관 다 필요 없더라고.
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살고 보자. 아, 자, 다음 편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다음. 네.
예.